안녕하세요. 굿모닝 화천 뉴스 이경미입니다. 입동이 이름값을 제대로 하고 있죠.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십일월 둘째 주 굿모닝 화천 뉴스 시작합니다. 세계적인 겨울 축제인 화천 산천어 축제가 내년에 삼 년 만에 열립니다. 화천군과 재단법인 나라는 위드 코로나 상황에 접어들면서 내년 일월에 산천어 축제를 개최하기로 기본 방침을 정했습니다. 군은 현재 위드 코로나 거리두기 지침을 토대로 대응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며 오는 십이월 십삼일부터 적용되는 거리두기 이 차 개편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 차원에서 출입구 설치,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하는 방안과 백신 접종 완료자만 입장할 경우 어떻게 시스템을 구축하느냐 등을 놓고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화천 산천어 축제에서 여러분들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화천군이 내년 살림살이에 주민들의 의견을 담기로 했습니다. 화천군은 십 일 산내면을 시작으로 십일 일 화천읍과 하남면, 십오 일 간동면과 상서면에서 이천이십이 년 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 설명회를 엽니다. 이번 설명회에는 최문순 군수는 물론 각 실과 소장들이 참여해 올해 화천군의 재정 운용 현황과 성과, 내년 주요 사업을 주민들에게 설명할 예정입니다. 설명회는 군수를 비롯한 공직자들과 주민들이 자유로운 질의응답을 주고받는 토크쇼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설명회가 딱딱하게 진행되는 것이 아닌 토크쇼 방식이라고 하니까 하고 싶은 이야기 충분히 하실 수 있겠습니다. 화천군이 생활 폐기물 반입량이 늘어나고 있지만 소각시설이 노후한 데다 신규 시설에 대한 국비 확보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화천군의 생활 폐기물 소각시설은 이천이 년부터 하남면 논미리에서 이십여 년간 가동 중입니다. 하지만 이 소각시설의 내구 연한은 이천십칠 년까지로 이미 오 년가량 초과했습니다. 게다가 노후화로 인해 애초 하루 삼십 톤 규모의 소각이 가능했지만 현재 일일 소각량은 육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 이십 톤 안팎에 그치고 있어 국비 지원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내구 연한이 이미 오 년이나 지났는데 안전상의 문제가 걱정이 됩니다. 화천군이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않는 지역을 대상으로 지적 재조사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이천이십 년부터 하남면 거래리 일, 이 지구, 상서면 봉오리 일, 이 지구, 산내면 사창리 일, 이, 육 지구를 대상으로 지적 재조사에 나섭니다. 이번에 사업 대상이 된 일곱 개 지구는 총 천구백육십육 필지에 면적은 천칠백칠십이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군은 사업지구 내 전체 필지에 대한 사전조사에 이어 측량 등 현지 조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실제 현황과 다르다고 하니 재조사를 통해서 좀 더 꼼꼼하게 정확한 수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최전방 접경지인 화천군이 단계적 일상회복에 따른 군 장병의 외출과 외박 허용으로 지역 경기 활성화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화천군은 위드 코로나에 따른 경기 활성화를 위해 올해 추진 중인 접경지 일대 시설 현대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역 내 음식점과 숙박업소 백여 곳에 개선 공사를 지원하고 현재 예순여섯 곳을 완료했고 연내 서른다섯 곳의 사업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또 군 장병뿐 아니라 체류형 관광객 유치를 위해 스포츠 마케팅 강화와 관광자원 확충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차츰차츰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군인에게 혜택이 가는군요. 국방부의 군 급식 개선안에 반대하는 화천 지역 군납농가와 도내 군납농협이 상경 집회를 계획하는 등 지역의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화천농협과 화천군납협의회는 십일월 팔일 대책위원회를 열고 군급식 제도 개선안 즉각 폐기를 촉구하는 상경 시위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상경 시위는 이달 중 버스 두 대를 이용하고 팔십 명 정도 참여하게 되며 청와대와 국방부 앞에서 군납 납품 방법 변경 즉각 철회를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크고 작은 소식들이 있었지만 무엇보다 화천 산천어 축제 개최에 대한 소식이 가장 기뻤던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